자, 오늘은 걸으며 생각하며 생각하며 걸으며 영상 에세이를 시작합니다. 자연에 나오면 우리가 나무와 숲과 꽃과 새들과 바람과 구름과 이런 걸 보면 왜 마음의 평안이 느껴질까요? 이건 자연이 바로 자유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난번에 나무와 숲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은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람. 이 바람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죠. 바람이 없으면 배도 움직이지 못하고 물결도 치지 않고 그저 고요 속에 잠든 것 같은 세상으로 변할 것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자전하면서 자전할 때 바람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 땅에 바람을 주셔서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바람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나는 거죠. 바닷가에 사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태풍이나 허리케인이 없으면 바다의 물고기가 없어진대요. 태풍이나 그런 큰 파도가 쳐야 이 바닷속에 있던 유기물들이 위로 올라와서 많은 물고기들의 먹이가 되고 바다도 물도 깨끗하게 청소된다는 거죠. 또 우리 육지에서도 바람이 한번 불면 먼지들과 낙엽들과 휴지 조각들이 다 쓸려가서 깨끗하게 되죠. 그래서 바람은 아마 우리에게 무엇인가 의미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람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서 오늘 바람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3장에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다. 관원은 그 당시에 지도자입니다. 그가 예수님께 이렇게 여쭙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니고데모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이미 아신 것 같아요. 예수님이 그 말씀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영어 성경에는 born again, 중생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러자 이 니고데모가 아주 아동틱한 그런 물음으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날 수 있습니까? 라고 예수님의 거듭남에 대해서, born again에 대해서 다시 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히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여쭤본 거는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니고데모는 그러면 사람이 이렇게 내가 몸이 컸는데 어떻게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두 번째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하고 이렇게 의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영적으로 다시 거듭나야 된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니고데모는 우리가 육적으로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한 걸로 착각한 것이죠. 예수님이 오늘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그러면서 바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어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영적 생명을 다시 회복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그러시면서 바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바람이 부는 현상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 현상은 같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 바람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바람의 뜻이 무엇인가 라고 제가 묵상을 하면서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외웠던 시가 갑자기 생각났어요. 1860년대에 지어진 시인데요. 영국의 시인 Christina Rossetti가 이렇게 바람에 대해서 시를 쓴 게 있습니다. Who has seen the wind? 누가 바람을 보았는가? 라는 그런 제목의 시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발음이 안 좋더라도 잘 들어보시면 이해가 갑니다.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I nor you. But when the leaves hang trembling, the wind is passing through. 누가 바람을 보았는가? 나도 못 보고 너도 못 봤다. 그러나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릴 때 우리는 바람이 지나갔다는 것을 알게 된다 라는 뜻입니다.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you nor I. But when the tree bow down their heads, the wind is passing by. 누가 바람을 보았는가? 너도 못 보고 나도 보지 못했다. 그러나 나무가 그 머리를 땅으로 이렇게 숙이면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는 것으로 우리가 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Christina Rossetti가 이 시를 바람에 대해서 썼는데 이거를 아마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의 대화에 적용시켜 보면 이런 뜻일 것 같아요. 니고데모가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나올까요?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너 바람을 봐라. 바람이 어디서 오며 어딜 가는지 알지 못하지만 바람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는 바람이 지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 말씀을 Christina Rossetti의 시에 대응해 보면 이렇습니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대신 바람이 지나고 나면 그 바람이 지나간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람이 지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 지나간 현상이 뭡니까? 나뭇잎이 흔들리거나 나무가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는, 그러니까 바람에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는 것을 모습을 보면 우리는 바람이 지나갔다. 성령으로 거듭나야겠다는 것도 바로 이 바람의 현상과 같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은 난 사람도 그렇게 어떤 표시가 없다. 그러나 바람이 지나가면 반드시 그 흔적이 나타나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 사람이 겉보기에는 성령으로 거듭났는지 안 났는지는 그거는 모르지만 그 사람의 삶의 흔적을 통해서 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을 한번 사도 바울의 성령의 9가지 열매에 한번 대비시켜 보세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9가지 열매가 성령의 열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겠다는 기이 여기지 말고 바람을 봐라. 그 바람이 지나고 난 흔적을 통해서 바람을 보는 것처럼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 사람의 삶의 흔적, 앉았다가 지나간 흔적, 그 사람이 걸어간 발자국을 보면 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지 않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삶에서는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막 소리 지르고 막 입신하고 방언하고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고 그래야 우리는 성령이 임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으나 바람이 지나고 난 흔적을 통해서 바람의 존재를 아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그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혀진 그러한 열매를 통해서, 성령의 열매가 맺힌 삶을 통해서 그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난지 안 난지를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걸으며 생각하며 생각하며 걸으며 오늘 이쪽 정문 쪽에 오니까 확 뚫려서 그런지 바람이 시원하게 붑니다. 마치 성령의 바람이 우리를 감싸는 것처럼 오늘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Christina Rossetti의 Who Has Seen the Wind를 한번 제가 외워보면서 오늘의 영상 에세이를 마칠까 합니다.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I nor you. But when the leaves hang trembling, the wind is passing through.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you nor I. But when the trees bow down their heads, the wind is passing by. 자, 오늘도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내 삶이 바람처럼 성령의 흔적을 남기고 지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